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얼마 전에 댓글 중에 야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주세요 하는 댓글이 있어서 오늘은 일부러 해가 떨어지고 난 이후 지금 시간이 7시가 넘었습니다. 7시부터 나와서 야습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이야기를 해 드리려고 필드에 한번 나와 봤습니다. 자, 야간 습격. 평일에 사실 낚시를 잘 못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야간 낚시를 해야 될 때가 굉장히 많죠. 언제부터 야간 낚시가 되는지, 그리고 야간 낚시는 어떤 장소에서 해야 되는지, 야간 낚시를 한다면 효율적인 채비는 어떤 게 있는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시고, 또 사실 밤낚시 자체가 굉장히 좀 위험하기도 하고 좀 번거롭습니다. 사실 좀 번거롭기 때문에 밤낚시를 하는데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한번 오늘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야간 낚시를 할 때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내용, 평소에 여러분들이 잘 아는 장소에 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모르는 필드를 가서 밤낚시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온다라면 좋은 포인트를 가는 것보다 가로등이 있거나 혹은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는 장소, 그런 장소에서 가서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로 야간 낚시를 하실 때는 제가 보면 저는 지금 장화를 신고 있습니다. 허벅지 장화. 아직까지는 뭐 연안에 뱀이나 이런 것들, 독충들이 없기 때문에 뭐 운동화를 신고 낚시를 하셔도 큰 불편함은 없는데, 한여름 시즌이 되면 연안에서 이렇게 막 수풀을 헤치고 낚시를 하다 보면 뱀 같은 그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허벅지 장화도 준비를 하셔서 낚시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세 번째는 항상 머리에 꼽는, 저도 지금 오늘은 준비를 했는데 이따 뭐 이따 사용을 할 텐데, 허벅지 장화하고 서치라이트, 뭐 스마트폰으로 서치라이트를 뭐 사용을 해도 됩니다. 하지만 한 손이 또 사용을 못하기 때문에 양손 다 자유롭게 낚시를 하기 위해서는 헤드랜턴 하나 정도는 준비를 하시고 낚시를 하시게 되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야간 낚시는 언제부터 조황이 살아나느냐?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아, 배스는 밤에 루어가 안 보이는데 입질을 어떻게 합니까? 루어가 안 보이는데, 배스는 살아있는 물고기만 공격을 하는데 밤이 되면 안 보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배스뿐만이 아니고 모든 어종은 주간, 낮보다 밤에 훨씬 더 조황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했을 때 루어가 안 보이는데 밤에 어떻게 나옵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거는 우리 눈에만 안 보이는 거지 물고기를 사냥하는 배스한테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밤에도 낮보다 더 나은 조황을 만드는 날이 1년으로 따지면 훨씬 더 많을 정도로 배스 역시 야간 낚시에서 굉장히 좋은 조황을 만들어내는 그런 어종이고, 언제부터 야간 낚시가 잘 되느냐? 아직까지는 산란 전기입니다. 지금 여기 수온이 한 13도 정도 나오고 15도에서 20도 사이에 산란을 하게 되죠. 산란이 끝난 시점, 즉 수온이 20도 정도 되는 시점, 시기로 따지면 언제냐? 아카시아가 질 때, 아카시아가 질 때가 아마 6월달, 6월 초쯤인데 6월 초쯤부터는 낮낚시를 해보면 낮낚시가 잘 안 돼요. 잘 되는 조건은 수위가 일정한 상황에서 물색이 좋은 상황, 그때만 낮낚시가 잘 되고, 그때부터는 낮낚시가 잘 안 되는데, 그때부터 밤낚시를 시작을 하게 되면 굉장히 좋은 그런 조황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카시아 꽃이 질 때 정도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떤 채비를 사용을 하는 게 효과적입니까? 자, 야간 낚시는 여러분들 무조건 깊은 장소보다는 얕은 곳을 노리는 게 효과적입니다. 왜냐? 밤이라서 그런 게 아니고 밤이 되면은 어둠이 내리죠. 맑았던 물색은 이제 낚시를 하는 우리한테 적이 아닙니다. 어둠이 내리면 낮에 물색이 맑았다고 하더라도 야간에는 크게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있는 배스들은 얕은 곳에 올라와서 야간에 적극적으로 먹이 활동을 합니다. 이미 주간보다는 야간 시간에 먹이 활동을 하기 좋은 수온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바깥으로 나와서 먹이 활동을 하는데, 이미 먹으로 나와 있는 애들한테는 어떤 루어를 사용하는 게 좋은가? 더 시끄럽고 더 자극적이고 더 크게 요렇게 채비 세팅을 해가지고 가는 겁니다. 꼬셔서 잡는다라고 하죠. 물이 맑은 상황에서 내 눈에 보이는 고기를 억지로 꼬셔서 작고 더 깊은 장소에 채비를 넣어서 지지고 꼬셔서 잡는 낚시가 아니고 이미 먹으로 올라와 있는 애들을 공략하는 낚시이기 때문에 더 자극적이고 더 크고 더 시끄러운 루어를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장소는 장애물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장소에는 어떤 루어가 좋을까요? 저는 지금 5인치짜리 shad 노싱커를 선택을 했습니다. 제가 shad 노싱커를 선택한 이유 첫 번째, 일단 낮은 장소에서 굉장히 효과적이고, 두 번째, 사이즈가 생각보다 크고 통통하고, 세 번째, 릴링을 하면 굉장히 큰 파동을 만들어낼 수가 있고, 네 번째, 수면에 대고 buzzing을 하면 소리도 굉장히 크게 납니다. 밤이면 낮보다 한 2배 정도로 더 크게 자극적으로 나기 때문에 먹으러 올라와 있는 그런 애들이 있다라면 공격하기가 정말 좋은 채비라는 거죠. 지금 이렇게 장애물이 많은 장소에서 뭐 프리리그, 물론 프리리그도 가능하긴 합니다. 가능하긴 하지만 밤낚시이기 때문에 계속 채비를 새로 맬 수가 없죠. 최대한 밑걸림이 없는 채비를 선택하는 게 좋고, 지금 이 장소에 만약에 수초, 육초, 장애물이 없었다라면 저는 hard bait 중에 topwater 루어를 선택했을 것 같습니다. 왜냐? 밤 되면은 이미 얕은 곳에 올라와 있고 수면을 올라와서 때릴 정도의 체력이 된다라면 topwater처럼 시끄럽고 바늘이 많이 달려있고 오래 기다릴 수 있고 정지할 수 있는 채비야말로 야간 낚시에서 굉장히 좋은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채비라는 겁니다. topwater 중에 퍼퍼 같은 소리가 크게 나는 루어들은 주간에도 좋지만 야간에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시는 필드에 수면에 장애물이 없다라면 topwater 계열이 굉장히 효과적이고, 수면에 장애물, 수초라든지 육초, 잠긴 육초, 나무가 있다라면 저처럼 shad 노싱커나 뭐 스트레이트 형태의 노싱커를 운용을 하는 게 밑걸림도 최대한 적고 먹으려고 나와 있는 얕은 곳에 나와 있는 그런 배스들을 손쉽게 낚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채비가 되기 때문에 그런 채비로 운용을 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왔기 때문에 저도 한 조금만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buzzing을 하는데 시기적으로 좀 빠를 수도 있어요. 폭탄 떨어지는 소리. 자, 폭탄 떨어지는 소리 한번 들어봐야 되는데.
어디인지 모르겠어. 지금 장애물이 너무 많기 때문에 쉐드 가지고 하는 buzzing 기법 말고는 다른 채비는 사실 좀 운용하기가 좀 쉽진 않아요. 자, 여러분들 야간 낚시할 때 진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래요. 생각외로 많은 입질은 발 앞에서 옵니다. 끝까지 지금 buzzing을 하고 있는데 buzzing을 한다라고 하면 액션을 바로 발 앞에까지 끝까지 주는 게 효과적입니다. 끝까지 긴장의 끝을 놓치면 안 돼요. 언제 어디서 입질이 언제 어떻게 입질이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특히나 발 앞에서 입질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만큼 얕은 수심에서. 그래서 발 앞에까지 끝까지 액션을 주는 게 효과적입니다. 자, 여러분들 야간 낚시할 때 물고기가 입질을 하는 타이밍을 어떻게 합니까? 소리로 듣는 겁니다. 소리로. 수면을 긁어서 이제 입질을 받는 buzzing 기법 혹은 topwater 같은 경우에는 퍽 소리가 나고 하나, 둘, 셋 시간을 주고 물고기가 루어를 물고 돌아설 시간을 주고 챔질을 하시면 걸릴 확률이 그만큼 높습니다. 퍽 소리가 나고 놀라서 바로 챔질을 해버리면 굉장히 헛방 날 확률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퍽 소리가 나면 하나, 둘, 셋과 동시에 강하게 챔질을 하시면 낚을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퍽 소리 나면 그냥 까죠. 예.